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복한 안식일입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와 말씀 가운데 성령 하나님의 충만한 임재가 함께 하시는 시간 되기를 바라며 이 시간 참여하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아울러 여러 지역에서 방송으로 예배에 참여하시는 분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는 시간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새해가 시작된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일 년의 삼분의 일에 해당하는 사 개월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올 한 해 계획하신 일들이 지금까지는 잘 이루어지리라 믿습니다. 우리는 올해를 시작하면서 영적 신앙 성장의 목표를 정했습니다. 첫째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최소한 한 번 이상 성경을 통독하는 것입니다. 어제 새벽에 우리는 사무엘하 이십사 장을 끝으로 아마 오늘 새벽에는 열왕기상을 통독하였을 것입니다. 계속해서 말씀의 은혜로 하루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지난 화요 줌 모임에서 기록되었을 때 교재 구가를 공부하였습니다. 아마 어떤 성도님들은 아, 뭐 내가 다 아는 내용이네 하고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나의 신앙의 기초를 새롭게 다지고 다른 사람에게 언제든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 대답할 자료를 나의 것으로 만들고 그리고 가르칠 수 있는 준비를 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이 이십오 과까지 우리 모든 성도님들 꼭 참여해 주시고 주께서 주시는 그 사명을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 올해 영적 신앙 성장 목표는 매 예배 때마다 준비된 마음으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이 삼분의 일이 지나가고 있기는 하지만 아직도 늦지 않았으니 우리 오렌지 중앙교회 모든 성도들의 참여를 다시 한번 호소드리면서 이천이십일 년 저와 여러분들의 생애 가운데 그 어느 해보다도 신앙 성장에 가장 큰 성장을 이루는 그러한 한 해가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오늘 저는 신앙의 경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가하겠습니다. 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꼭 기억해야 할 섬김에 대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예, 하나님께 드리는 최고의 섬김은 예배라는 것과 그리고 이웃에게 할 수 있는 최상의 섬김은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최고의 섬김의 모본을 보여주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은 최고의 섬김을 보여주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생명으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생명의 본질은 끊임없는 성장이고 성숙입니다. 성경 가운데 나타난 신앙 성장과 성숙에 관하여 여러 측면에서 설명되고 있지만 그 가운데 자주 비유되는 한 가지가 바로 경주입니다. 그래서 경주를 마라톤에다 비유도 많이 하고 그리고 달리기에도 비유하고 그렇게 하지요. 그래서 저는 오늘 설교 제목을 신앙의 경주라고 정했는데요. 오늘 본문 말씀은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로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이 말씀 가운데는 어떻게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삶의 목적을 정하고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는지 그 비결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것이 뭔가 하면은 현재에 안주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아, 그것이 십이 절의 말씀이죠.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그러니까 현재에 안주하지 말라는 것이죠. 조금 편해졌다고, 아, 이만하면 되었지 하고 제자리에 머물러 있으면 그때부터 그것은 퇴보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노력해야 됩니다. 어제보다 오늘이 낫고 오늘보다 내일이 낫고 날마다 새롭게 변화되고 영적으로 성장하고 꿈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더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마치 운동장에서 다름박질하는 사람들처럼 그렇게 인생을 경주하라고 성경은 권면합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사 절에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 최선을 다하라는 것이죠.
목표를 향해서 달려나가야 함을 말씀하는 것이죠. 우리가 언제까지 달려가야 하는가? 우리의 호흡이 다하는 그 순간까지 달려가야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죽음을 앞에 두고 마지막으로 그가 남긴 글에 이와 같은 기록을 남겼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을 보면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고 말씀합니다. 일생 살아가는 동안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하고 그리고 달려가야 할 길을 끝까지 완주해야 된다는 말씀이지요. 우리는 정말 현실에 머물러 있지 말고 끊임없이 도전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십삼 절에 나오는데요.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살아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큰 이유 중에 한 가지가 뒤에 있는 것을 잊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과거의 성공에 얽매여서 오늘 최선을 다하지 못하게 되고, 그리고 그 과거의 실패가 징크스가 되어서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그런 신앙 삶을 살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아, 뒤에 있는 것은 잊고 새로운 출발, 앞으로 전진하는 삶을 살아야 함을 자신의 삶을 통하여 간증하고 있습니다. 젊은이는 내일을 바라보고 노인은 과거를 돌아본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라는 것은 과거의 좋은 추억과 경험을 다 무시하고 살라는 것이 아니지요. 오늘 우리의 삶의 방향을 어디로 향하고 오늘을 살아가는가, 그 방향의 중요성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공자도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미 끝난 일을 말하여 무엇하며 이미 지나간 일을 비난하여 무엇하리. 이 성사불설 기왕불구. 우리 모두는 후회 없는 일만 하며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다만 그 후회를 교훈으로 삼고 착실하게 앞을 보며 걸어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 아니겠습니까? 삶, 삶은 뒤를 돌아보는 것이 아니라 앞을 바라보며 달려가는 긴 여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마라톤 경주를 하면서 어느 누구도 뒤를 향하여 달려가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더 중요한 것은 앞을 보고 가더라도 목표 설정을 정확하게 해야 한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사 절을 보시면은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노라, 달려가노라. 내가 아무리 앞으로 달려간다고 하더라도 이 푯대가 정확하지 않으면 우리가 올바로 달려갈 수가 없습니다. 이 제가 청도 동부 국민학교를 다닐 때 이 제식 훈련을 처음 배웠습니다. 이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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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선생님의 구령에 맞춰 넓은 운동장을 걸어가는데 이 똑바로 걸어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기준에게 이야기했습니다. 목표를 정하고 그 목표를 향하여 걸어가라고. 그래도 여전히 삐뚤삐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앞에 있는 기준에게 물었습니다. 아니, 어디에다가 목표를 두고 가기에 그렇게 삐뚤삐뚤 하느냐고. 그랬더니 그 아이가 저기 풀을 뜯고 있는 소에다 기준을 맞췄습니다. 아, 그러니까 소의 움직임에 따라 방향이 조금씩 틀어지는 것이겠지요. 여러분, 움직이는 것, 이 찰나적인 것, 이것은 절대로 우리의 삶의 표대가 될 수가 없습니다. 변하기 쉬운 것, 그것도 우리 삶의 표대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에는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변함이 없으신 분이시다. 그렇게 말씀하지요. 그러므로 사도 바울에게 궁극적인 표대는 움직이지 않는, 영원히 변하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가 그의 삶의 궁극적인 목표였습니다. 그것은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진정한 삶의 표대가 될 수 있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이 십사 절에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삶에 적용하여 구체적으로 어떤 목표로 우리가 오늘을 살아가야 할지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사도 바울의 삶의 목표는 바로 부활에 이르는 것이었습니다. 이 빌립보서 삼 장 십 절과 십일 절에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여러분, 그 다음을 잘 주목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십일 절에 어떻게 해서든지. 그러니까 사도 바울의 삶 가운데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서 열정적인 전도 여행을 하면서 그가 산 삶을 뒤돌아보면서 이 빌립보 감옥에서 이 편지를 쓰고 있는 사도 바울을 생각해 보면은요, 정말 어떻게 해서든지, 다시 말해서 최선을 다해서 모든 열정을 다 쏟아서 그가 추구한 것이 뭔가 하면은요, 바로 죽은 자 가운데서 어디에 이르는 것이라고요? 네, 부활에 이르려 하노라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 만약에 죽음의 한계에 머무르는 목적이라면 도달하고 나서도 얼마나 허무하겠습니까? 그것을 너무나도 잘 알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어떻게 해서든지 부활에 이르는 목표를 두고 오늘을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그럴까요? 내가 오늘을 살아가는데 여전히 나에게 어려움이 있고 고통이 있고 헤어나오지 못하는 절망의 순간들이 우리에게는 있습니다. 그것이 과거에 집착되어 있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현재 우리에게 다가오는 고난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의 목표를 어디에다가 두고 사느냐에 따라서 내가 오늘을 사는 삶의 모습이 많이 달라질 수 있는데요. 그것이 죽음의 허무한 종착점에 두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에 소망을 두고 오늘을 산다면 분명 우리들의 삶은 다른 삶이 되지 않을까요? 아, 분명 그럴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그렇게 열심히 일을 하면서도 하나님의 사역을 그렇게 열심히 감당하면서도 그의 인생의 목적을 추구했는데 그것이 뭔가 하면은 어떻게 해서든지 그 부활에 대한 확신과 소망을 가지고 오늘을 살아가고자 하는 삶의 목표를 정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도 그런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네, 분명 우리에게도 부활에 대한 흔들리지 않는 확신과 소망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 나오는 부활과 동일한 의미가 있는데 하늘 생명책에 기록된 나의 이름인 것입니다.
이 오렌지 중앙교회 교적에 나의 이름이 올라가 있다. 아, 그것만 해도 상당한 존재감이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이 오렌지 중앙교회 교인이라는 것에 큰 자부심이 있잖아요. 아, 그거 대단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이름이 하늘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다. 내가 하늘 가서 그 생명책에 기록된 이름을 확인하기 위한 그 목표를 두고 매일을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값진 인생이 되지 않을까요? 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그 생명에 이르는 것이 삶의 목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부활에 이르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사도 바울의 삶의 목적은 부름의 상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십사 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은요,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노라, 달려가노라. 사도 바울의 신앙의 목적은 부름의 상을 바라보고 달려가는 것인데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부름의 상을 주시는데 그 부름의 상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그 소명을 잘 감당했을 때 주어지는 상이겠지요. 그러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칭찬이지요. 우리의 삶의 목표를 사람의 칭찬, 이 땅에서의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실 상을 바라보고 사는 것, 그것이 바로 사도 바울의 삶의 목표였습니다. 고래도 칭찬을 하면 춤을 춘다고 할 만큼 모든 사람들이 칭찬을 좋아합니다. 그런데 주님께로부터 받은 그, 어, 받는 그 칭찬은 어떤 칭찬인가요? 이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에 보면은 그 주인이 이르되, 이 주인은 하나님으로 바꾸어 읽어도 됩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아, 여러분, 이런 칭찬을 받으면 좋을까요? 우리가 그 나라에 갔는데 내가 정말 잘했다. 네가, 내가 너에게 준 소명에 네가 그렇게 열심히 일해줘서 고맙다. 이제 나와 함께 즐기자. 그렇게 칭찬을 받으면 그것보다 더 큰 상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 인정 중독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것에 중독되면 남들의 평가에 너무 많은 신경을 씁니다. 그래서 잠시도 쉬지를 못해요. 내가 이렇게 하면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까? 아, 이런 것은 분명 건강하지 못한 삶이죠. 상처받기 쉽고 그리고 힘들고 피곤한 그런 삶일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주님께 인정을 받으려는 그 삶은 우리 신앙에 얼마나 아름다운 삶인지 몰라요. 부름의 상, 그것을 위해서 달려가는 인생, 그것이 바로 최고의 영성인 것입니다. 혹 사람이 알아주지 못할지라도 우리 주님만 인정해 주시면 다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주시는 그 부름의 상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이라고 했습니다. 위에서 부르신 것은 콜링, 이 소명도 되지만은 위에서부터 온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기도를 드릴 때 이미 마음의 결정을 다 해놓고 하나님께서 나의 뜻에 맞춰주기를 구하는 기도를 드립니다. 내 뜻에 맞지 않으면 기도를 응답해 주지 않은 것이고, 내 뜻에 맞으면 기도의 응답을 받았다고 생각하는 것이지요. 그러나 여러분, 성경은 말씀합니다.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은 내 자신이 아니라 위에서부터 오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를 드렸습니다. 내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우리의 기도도 그렇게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이 정로의 계단 구십삼 페이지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기도는 우리가 어떠하다는 것을 하나님께 알리기 위함이 아니요, 우리로 하여금 그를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다. 기도는 하나님을 우리에게로 내려오게 함이 아니요, 우리로 하여금 그에게로 올라가게 하는 것이다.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찾아 올라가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우리의 뜻에 맞추기 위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저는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기도를 드리실 때 예수님의 모본을 따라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그리고 그 뜻에 순종하는 그러한 기도를 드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의 삶은 푯대를 향하여 달려가는 삶이었습니다. 그 푯대는 흔들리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그의 삶의 푯대를 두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라고 간청합니다. 특별히 어떤 예수를 보라고요? 그 다음에 이어지는 말씀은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라고 초청합니다. 교회 증언 칠 권 삼십 페이지에도요, 우리를 그곳으로 모이도록 초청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 묻은 깃발 아래 지체 없이 모이도록 요청을 받고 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십자가가 삶의 표대가 되어서 흔들리지 않는 그런 신앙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의 삶의 목적은 부활에 이르는 삶이었고 부름의 상을 위해서 사는 삶이었으며 그리고 위로부터 오는 말씀을 붙잡는 삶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의 삶의 표대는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였습니다. 우리의 인생을 달리게 하는 경주에 비유할지라도 목표가 없이는 아무리 힘들게 달려도 결국 헛된 삶이 될 것임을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육 절에 이렇게 결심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목표 없이 달리듯이 달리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허공을 치듯이 권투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기록했습니다. 정말 우리의 인생도 그렇습니다. 속도를 내서 바쁘게 사는 것 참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보다도 훨씬 훨씬 더 중요한 것은 내가 무엇 때문에 이렇게 바쁜지 그 목표와 방향을 정확하게 잡는 것입니다.
번개같이 빠른 속도로 살아가는데 목표 방향을 잘못 잡았다면 그보다 더 큰 불행은 없을 것입니다. 인생 최대의 비극은 실패하는 게 아니라 아무 쓸데없는 일에 성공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쪼록 성도 여러분 모두가 인생의 표대를 분명하게 정하고 그 목표에 헌신과 열정을 다하시며 언제나 정상을 향해 전진하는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서 우리 주님 영광 중에 재림하실 그때에 그 앞에 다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